오늘은 견봉하점액낭염이라고 요거 상당히 아픈 어깨 통증 중에 하나예요. 그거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. 일단 주증상은 요겁니다. 팔을 들면은 요런 데가 아파요. 어깨가 아파가지고 팔 좀 많이 쓰고 나면은 갑자기 이제 어깨가 아프기 시작할 때 요 견봉하 점액낭염인 경우가 많습니다.
네, 그럴 때가 있더라고. 맞아. 음,
일단은 요 충돌증후군이 있는 상태에서 많이 생겨요. 충돌증후군이라는 게 뭐냐면은 여기 어깨 위쪽에 보면 여기 만져지는 뼈 하나 있잖아요. 제일 꼭대기에 거기 있고 요 팔뼈가 요 아래쪽에 매달려 있어요.
예,
원래는 그 사이에 공간이 어느 정도 있어야 돼요. 공간이 있어야 우리가 어깨를 들 때 요게 안 부닥치고 이렇게 들 수가 있어요. 근데 어떤 분들은 요 공간이 좁아져 있어요. 좁아져 있다 보니까 들 때마다 요쪽에서 부닥치면서 마찰이 생겨가지고 염증이 잘 생기는 거예요. 이러면서 잘 생기고요. 점액낭이라는 거는 물주머니예요.
음,
물주머니인데 이 공간 사이에서 근육과 근육들이 잘 이제 원활하게 움직이도록 서로 마찰이 안 일어나도록 그걸 분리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요 점액낭이 여기 있어요. 요 파란 거 보이시죠? 여기 있는데 이 공간이 좁아지다 보니까 얘가 이렇게 짜부러져 가지고 움직이다 보면 상처가 날 수 있겠죠. 그러면서 염증이 생기면 이제 견봉하 점액낭염이라고 합니다. 주증상은 이제 요 팔 90도 되는 요 근방에서가 제일 아파요. 요 근방에서가 요 간격이 가장 좁아지고 팔을 제일 많이 지탱해야 되는 무게가 가장 높아지는 그 구간이에요. 그래서 보통 제일 밑에서는 안 아프고 또 만세하면 오히려 괜찮아요. 근데 한 60도에서 120도 정도, 요 정도에서 가장 통증이 많이 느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. 비슷한 질환이 있어요. 극상근 건염이나 극상근 파열 문제가 있을 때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그거는 요 회전근개 힘줄에 염증이 생긴 건데요. 두 개가 구분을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은 극상근 건의 힘줄에 염증이 생긴다든지 아니면 파열이 일어나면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팔 들게 해놓고 양쪽을 같이 눌렀을 때 아픈 쪽을 되게 아파하고 못 버텨요. 이렇게 하면 아 하면서 이렇게 내리게 됩니다. 근데 견봉하 점액낭염은 근육이 찢어지고 한 건 아니기 때문에 버틸 수는 있어요. 근데 통증이 좀 심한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주증상이 염증이 생기면요, 특징이 처음에 자고 일어나면 되게 뻣뻣하고 아파요. 처음 이제 디디고 그 상처가 건드려질 때. 근데 그렇게 건드려지면서 어떻게 어떻게 쓰다 보면은 또 낮에는 좀 쓸만해요.
음.
그러다가 많이 쓰고 나면 밤에 또 아파집니다. 요것도 마찬가지 증상이 있어요. 움직이면은 거기가 건드려져, 상처가 건드려지면 아프겠죠? 그리고 아침에 되게 뻣뻣합니다. 막 잘 안 움직여져요. 그러다가 조금 움직이면 어떻게 어떻게 좀 움직일만 한데 이제 또 오후 되면 또 아프고요. 거기 상처 난 데 누르면 아프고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.
주로 요 round shoulder라고 해서 이렇게 어깨가 앞으로 말려 있는 분들이 많이 생겨요. 말려 있다 보면 요 앞쪽 공간이 되게 좁아지거든요. 그래서 자꾸 이렇게 말려 있는 어깨를 펴는 그런 운동이 굉장히 중요하고요.
이렇게 당겨야 돼. 예.
그런 방법으로 이렇게 운동하시면 돼요. 이렇게 팔을 양쪽에 벽 같은 데 걸고 이렇게 가슴을 앞으로 내밀어 가지고 요 앞쪽으로 늘려주는 거예요. 자꾸 이렇게 해서 예방하면 되고요. 아니면 혹은 앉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뒤로 제끼면서 운동을 해주면은 여기가 늘어나서 어깨 질환이 좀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것들을 많이 치료해 줄 수가 있습니다. 이제 만약에 요 급성적으로 증상이 왔다 할 때 첫 번째 선택하는 건 요 죽염 성분의 약침이에요. 요 약침은 고농도 알칼리 용액으로 돼 있는데 그게 삼투압을 이용해서 그걸로 부종을 한번 확 싹 풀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. 이제 점액낭에 염증이 생기면 이렇게 붓거든요. 안에 물주머니가. 그거를 부종을 한번 빼주기 위해서 이제 치료를 하는 거고요. 또는 굉장히 통증이 심하다 싶을 때는 요 도침이란 걸 쓰기도 하는데, 도침이 끝에 끌이 달린 침인데 요 울전이를 한번 이렇게 터뜨려 주는 거예요. 바람구멍을 좀 내가지고 부종이 좀 빨리 빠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거고요. 그러면은 훨씬 통증이 좀 빨리 가라앉습니다. 여기까지 견봉하점액낭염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렸고요. 제일 의심할 때는 많이 쓰고 나서 갑자기 다음날 됐더니 어깨가 와 너무 뻣뻣하고 아파요. 이러면은 한 번쯤 의심해 보시고요. 만약에 그런 증상이 있다면은 어디로 오시면 될까요?